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인생론을 보았습니다. 염세주의 철학자로 유명한 쇼펜하우어이기도 했지만 그 인생론 역시 삶의 허무에 대해서 절절하게 써내려간 책이었습니다. 그는 삶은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고 진지하게 대할 것은 하나도 없으며 인간의 존재 목적 자체가 고뇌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삶을 허무하게 생각하기에 평생 결혼도 하지 않고 외롭게 살았습니다. 그의 책을 보면서 여러 부분 공감을 하기도 했습니다. 남들 앞에 잘 나서지 못하는 소극적인 성격에 매사에 부정적으로 보는 경향도 있었던 저였기 때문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많은 책을 보면서 결코 인생이 그렇게 장밋빛만이 아님을 느꼈고 가정에도 이런저런 어려움으로 삶이 녹록지 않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저를 지켜준 유일한 것이 바로 신앙이었습니다. 절망할 때마다, 이제는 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저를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만나주신 주님 때문에 캄캄했던 날들을 버티며 결국 소명을 받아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주의 종이 된 저를 바꾸셨습니다. 소극적이던 저를 적극적으로 바꿔 사역의 많은 부분에서 새롭게 도전하도록 바꾸어주셨습니다. 부정적이었던 저를 긍정의 렌즈를 끼게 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것을 먼저 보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기록한 솔로몬 역시 쇼펜하우어만큼이나 인생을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그가 일장에서 계속 고백한 헛됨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솔로몬은 오늘 말씀에서 구체적으로 자신이 해왔던 일을 나열했습니다. 사업도 크게 했고 세상에 그 뭐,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누렸다고 얘기했습니다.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종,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심지어 그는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내 마-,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이랬던 그가 자신이 한 모든 일을 어떻게 결론 내리나요? 이렇게 맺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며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왜 위대한 지혜왕 솔로몬이 모든 것을 다 누려본 그의 말년에 이처럼 헛되다고 고백할까요? 그가 야훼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 여디디야라는 이름까지 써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성전을 봉헌했던 그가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를 자신의 지혜로 잘 다스려보겠다고 혼인정책으로 많은 여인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우상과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막지 못하다가 끝내 하나님이 진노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인생을 허무합니다. 불행합니다. 막막합니다. 헛된 것뿐입니다. 그러니 나 인생에서 가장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잘 섬길 때 우리는 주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믿기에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나눈 여러분, 하박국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칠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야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꼭 기억해서 하나님이 나의 기쁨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